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해볼 거는 족발인데 요즘 너무 비싸져서 사먹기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이제 반값이면 충분합니다. 이 족발 같은 경우에는 2.4kg에 24,720원으로 진짜 역대급 가성비죠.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냐, 바로 따로따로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한 번에 다 드실 필요 없이 나눠서 드실 수 있다는 건데, 드실 때에는 전자레인지나 F로 간편하게 데펴 드셔도 좋지만은 저처럼 족발의 촉촉함을 살리고 싶다 하신다면은 중탕으로 그냥 끓는 물에다가 넣어 수비드 하듯이 잠깐 동안 끓여주시면 되고, 이제 중탕시켰던 족발을 꺼내 뼈에 붙어있는 살들을 칼로 대충 발라주고 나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적당하게 잘라주신 다음 접시에 이쁘게 잘 담아주기만 하면 족발 대짜리가 뚝딱 하고 완성되는데, 생긴 건 그냥 딱 파는 족발 느낌이죠. 껍데기가 쫀득쫀득한 게 진짜 갓 만든 족발 느낌이라 이게 한 팩만 한 건데도 양이 많아가지고 저 같은 소식자들은 남기기 일쑤거든요.
맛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족발덮밥. 우선 팬에다가 먹다 남은 족발을 넣고 종이컵 기준으로 물 한 컵, 그리고 돈부리노 타레 소스를 반 컵 넣어준 다음 간이 벨 수 있게 이대로 한번 끓여주고 나서 따끈한 밥 위에 올려준 뒤 대파랑 참깨로 마무리해주면 완성인데, 아따 푸짐하죠. 이제 밥이랑 족발을 딱 같이 떠가지고 단짠단짠한 양념에 쫄깃쫄깃한 족발의 조합이, 이거는 맛없게 하려고 해도 맛없게 할 수가 없습니다.